세계를 전쟁터로 만든 독재자도 있고 위기에서 나라를 구한 지도자도 있습니다. 그들의 무기는 오직 말 하나. 말로 세상을 얻고 국가의 운명까지 뒤바꾼 지도자들. 말 하나로 국민의 마음을 움직이고 대통령의 자리까지 오른 정치인은 한둘이 아닙니다. 그중 미국 최초의 흑인 대통령 오바마. 그는 이십일 세기형 지도자로 가장 주목받고 있는데요. 뿌리 깊은 인종차별의 벽을 부수고 미국의 역사를 바꾼 오바마의 힘, 그 원천은 말이었습니다.
There is not a liberal America and a conservative America. There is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There is not a black America and a white America and Latino America and Asian America. There's the United States of America. Thank you.
오바마 대통령은 말에 감성, 영혼을 담아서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의 의사를 전달하는 게 아니라 국민들이 상대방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미리 읽고 거기에 맞춰서 감동적인 메시지를 던져주는 거죠. 그러니까 말을 하는 순간 본인과 국민들 사이에 하나의 일체감이 형성되는 겁니다. 감성적인 일체감.
우리나라에도 많은 지도자들이 있는데요. 한결같은 공통점은 일방적으로 명령하고 권위를 내세우는 왕의 언어를 썼다는 것입니다.
이승만 대통령 경우는 이제 본인은 뭐 과인은 이렇게 얘기했을 정도고, 어, 참모들도 이승만 대통령을 말할 때는 뭐 국부님, 뭐 어르신네라고 할 정도로 극존칭을 써서 마치 조선시대 말기의 용어들을 상당히 좀 썼을 정도로 극도의 봉건주의적인 용어들이 좀 많이 사용을 했었죠.
나 이승만이 지금 말하는 것은 들으면 아시려니와 내가 말하려는 것은 제일 중요하고.
우리 모든 국민들이 조국의 최대 봉사를 할 수 있는가를 스스로가 모색하고 실천하는 길만이.
이제 본인은 본인은 그러한 상황에서.
본인도 이 문제에 대해.
나는 오늘 심심한 사의와.
우리 사회의 소통 방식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그동안 신분과 계급이 높은 사람이 아랫사람에게 말하는데 소통은 전혀 중요한 문제가 아니었죠.
그 권위주의적인 사회나 신분제 사회에서는 소통이라는 것이 화두로 떠오를 수가 없었습니다. 어, 권위주의적 사회에서는 소통이 수직적인 방법으로 이루어지고 이것은 권력을 가진 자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권력을 갖지, 가진 자가 권력을 갖지 못한 자를 배려하는 말하기라는 것이 어, 전혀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신분제와 함께 말로 인한 차별과 소외, 소통 단절은 사라진 것일까요? 여전히 왕의 언어는 건재합니다. 오늘날은 교육 수준과 직업, 경제 여건으로 인한 계층 차이가 새로운 말의 차별과 소통의 장애를 만들고 있는 것이죠. 혹시 우리에게도 일방적인 소통을 일삼는 왕의 언어가 숨어 있는 건 아닐까요?
애기는 유학 보낼 생각 없으세요?
저요?
응.
전 가면 같이 가고 혼자는 보낼 생각 없고.
아, 아유, 그래도 유학은 보내야지.
하다 보면은 펀드 안 하시는 안 하시는 네. 펀드도 안 하세요? 펀드 정도는 펀드 정도.
I haven't I haven't seen customer like that.
Yeah, I know. I haven't tried it yet.
Yeah, yeah, yeah.
I've never tried it.
Maybe someday.
이십일 세기, 이젠 왕의 언어에 대한 고정관념도 달라져야 하지 않을까요? 왕이 백성을 귀하게 여기는 것처럼 상대방을 존중하고 배려할 때, 눈높이를 맞춰 소통하려 노력할 때, 그것이 오늘 우리가 꿈꾸는 진정한 왕의 언어일 겁니다.
그 이십일 세기가 요구하는 의사소통 방법은 수직적인 것이 아니라 수평적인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 수평적 의사소통이라는 것은 어, 소통의 대상자를 설정하고 그 소통의 대상자를 배려하고 존중해주는 말하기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이렇게 존중하고 배려하는 말하기를 할 때 내 말이 잘 들릴 것이고, 그러면 그 사람의 마음을 살 수 있을 것이고, 그렇게 되면 내가 높아질 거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